안녕하세요. 역사의 탄식 아 봐도 모르고의 김영훈입니다. 오늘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사가랴의 관계에 관하여 꾸란과 성경의 차이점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리아에 대한 꾸란의 기록을 살핍니다.
꾸란 삼 장 삼십오 절 이므란의 부인이 말하길 주여 저의 뱃속에 있는 것을 당신에게 바치겠사오니 이를 받아주소서. 당신은 모든 것을 들으시며 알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 그녀가 분만을 하고서 말하길 주여 제가 여자아이를 낳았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녀가 분만한 것을 잘 알고 계셨느니라. 남자와 여자가 같지 아니하니 그녀의 이름을 마리아라 지었나이다. 이 아이와 이 아이의 자손들을 사탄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소서. 삼십칠 절 주님께서 이 아이를 수락하사 그녀가 순결하고 아름답게 성장하도록 사가랴로 하여금 그녀를 돌보도록 하셨노라. 그가 마리아의 방에 들어갈 때마다 그녀에게 먹을 양식이 있음을 발견하고서 말하길 마리아여 이것을 어디서 가져왔어요? 라고 물으니 그녀가 말하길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하는 자에게 풍성한 양식을 주십니다. 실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자에게 한없이 베푸는 분이십니다. 사십사 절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대 무함마드에게 계시한 보이지 않는 복음의 일부이거늘 누가 마리아를 보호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 그들이 화살을 던졌느니라. 그때 그대는 그들과 함께 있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이 그것에 대하여 관해 논쟁을 할 때도 그대는 그들과 함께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무도 아쉽지만 상기의 내용은 성경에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마리아의 보호자를 결정하기 위해 화살 던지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화살 던지기는 당시 메카의 여신인 라트와 우자의 여신상 앞에서 행하던 방식이었습니다. 꾸란도 우상 숭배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호자를 결정하기 위해 우상 앞에서 행해지던 화살 던지기를 하여 마리아의 보호자를 결정했다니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리아의 아버지는 이므란이 아니고 성경에서는 헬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또 마리아는 사가랴와 바로 친척이 되는 것이 아니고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과 먼 친척이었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 임신할 수 없는 늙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임신을 한 지 육 개월 만에 마리아도 신의 초능력으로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예수를 임신하였습니다. 이때 마리아는 엘리사벳의 임신 소식을 듣고 엘리사벳의 임신을 축하하기 위하여 먼 거리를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엘리사벳의 집에서 삼 개월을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남편인 사가랴의 도움을 받았을 수는 있었겠지만 평상시에 사가랴가 마리아의 먹을 것을 공급했다고 하는 것은 상기의 꾸란에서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사벳이 드디어 해산할 때가 다가오자 마리아는 자기 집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제 사가랴와 사가랴의 아들에 관한 꾸란의 기록을 살핍니다.
꾸란 십구 장 이 절. 이것은 주님께서 당신의 종 사가랴에게 보여주신 자비를 설명한 것이니라. 삼 절. 보라, 사가랴는 은밀히 그의 주님을 부르노라. 사 절. 그가 말하길 주여 저의 뼈들은 허약하여지고 머리는 백발이 되었나이다. 저는 주님께 기원하여 축복받지 아니한 적이 없었습니다. 오 절. 나 이후에 올 나의 친척들이 행할 것이 두렵나이다. 저의 아내가 불임이오니 당신께서 한 상속인을 주소서. 육 절. 그리하여 저의 대를 잇고 야곱의 가계를 잇게 하여 주소서. 주여 그를 당신께서 만족하시는 자로 하여 주소서. 칠 절. 사가랴여 내가 너에게 아들의 소식을 주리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 이름은 전에 누구에게도 주지 아니했던 이름이니라. 팔 절. 이때 그가 말하길 주여 제가 어떻게 아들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저의 아내는 불임이며 저는 이미 늙었습니다. 구 절. 하나님께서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셨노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그것은 내게 쉬운 일이니라. 나는 이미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너를 창조하지 않았더뇨. 십 절. 사가랴가 말하기를 주여 제게 그 징표를 주소서라고 하니 주님께서 이르시길 그 징표로 내가 건전함에도 삼 일 동안 사람들에게 말을 못하리라. 십일 절. 그리하여 사가랴는 기도실에서 그의 백성에게 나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라고 손짓으로 표시하였노라. 십이 절. 요한이여 이 성서를 단단히 지키라. 나는 그가 어렸을 때 그에게 지혜를 주었노라. 십삼 절. 그리고 나로부터 자애와 은총을 받았으니 그는 경건하였노라. 십사 절. 그는 부모에게 효도하며 거만하지 않고 오만하지도 않했노라. 십오 절. 그가 탄생한 날과 그가 임종하는 날과 부활하는 날에 그에게 평화가 있을 것이라.
여기에서 사가랴가 하나님께 간구한 것은 모두 받았다고 고백한 후에 아들을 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간구가 있은 후에 아들을 주겠다는 천사의 응답을 들었는데 사가랴가 의심하였다는 것은 좀 앞뒤 문맥이 맞지 않는 이상한 말 아닌가요? 어쨌든 사가랴에 대한 꾸란의 기록과 성경의 기록은 차이가 좀 많습니다. 사가랴에 대해서 꾸란은 그 신분이 무엇인지 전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가랴가 제사장이었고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말하면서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도 아론의 후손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가랴가 천사를 만난 것은 성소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담당할 때였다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꾸란에서는 사가랴가 삼 일간 벙어리가 되었다고 하지만 성경은 사가랴가 아들을 낳기까지 근 일 년 동안 벙어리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가랴의 아들인 요한에 대한 기록은 상기의 내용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 대해 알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성경이 말하는 요한의 삶은 이렇습니다. 요한이 태어났을 때 아버지 사가랴가 서판에다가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적은 후에 비로소 사가랴의 말문이 다시 열려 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사가랴는 일 년 전에 성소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가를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요한의 성장을 주목하고 관심을 가졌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매우 많이 궁금해하였습니다. 요한은 잘 자라서 나중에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약대 털옷을 입고 생활하였습니다. 요한은 요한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요한이 이렇게 가르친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요한은 많은 사람들을 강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회개하는 의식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의 이름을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갈릴리의 분봉왕이었던 헤롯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빼앗은 것에 대하여 크게 책망하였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이 요한을 잡아 감옥에 가두었지만 수많은 백성들이 요한을 따르고 있었기에 요한을 더 이상 어떻게 해롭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헤롯은 이 요한을 자주 불러 요한에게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헤로디아는 요한을 아주 증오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헤롯의 생일 잔치가 열렸을 때 헤로디아의 딸이 아주 요사한 춤을 추어서 헤롯의 마음을 너무 즐겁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그 딸에게 네 소원이 무엇이든지 다 들어줄 테니 네 소원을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딸은 어머니가 시킨 대로 세례 요한의 목을 쟁반에 담아 달라고 자기 소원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헤롯은 너무 난감했지만 자기가 많은 사람들 앞에 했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 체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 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목이 쟁반에 담겨져 딸에게 전달되었고 딸은 이 목을 자기 어머니 헤로디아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는 이 요한의 삶이 이렇게 끝났지만 예수님은 이 요한의 삶을 아주 크게 칭찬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들에 대하여 더 자세히 알기를 원하시는 분은 인터넷 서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저의 저서 오 무함마드 당신은 누구요와 성경 속 남자들의 인생 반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예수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 관하여 성경과 꾸란의 차이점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 많이 누리세요.